안녕하세요. 목포토지사랑 박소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목포 유달산 자락 그리고 북항 케이블카 승강장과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한 소형 주택 부지입니다. 우리 토지는 목포 원도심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유달산 기슭에 위치해 있는데요. 바다와 산 그리고 공원이 아주 가까운 자연 친화적인 입지에다가 또 바로 앞에는 유달산 케이블카 승강장이 위치해 있어서 관광 자원과 생활 환경이 공존하는 주거지를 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이곳은 목포에서 선호도가 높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 모두 도보로 10분 이내에 통학이 가능한 거리이기 때문에 학생이 있는 가정에서도 정말 좋은 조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총 63평이고요. 용도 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폐율 60%, 용적률 200%입니다. 단독주택은 물론 다가구 주택 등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토지고요. 그리고 고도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4층 이하, 높이는 12m 이하까지만 건축이 가능합니다. 지형은 직사각형에 가까운 구조고요. 소형 주택지로 활용이 아주 좋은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변을 보면 예전에는 주변이 오래된 구옥이 많았는데요. 점점 신축 주택들로 개량되고 있어서 분위기 자체가 이렇게 새롭게 바뀌는 중입니다. 현재 우리 토지에 접한 도로는 법정 도로가 아닌 통행 가능한 현황 도로에 접해 있는 상태지만 최근에 폭 한 8에서 10m의 예정 도로가 지적상으로도 확정이 되었습니다. 바로 우리 토지와 접해서 개설될 예정입니다. 이 도로는 공사 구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착공만 되면 공사 기간도 짧을 것이고 또 빠르게 완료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만 이로 인해 우리 토지 일부가 이 도로에 편입되어 보상될 예정인데 그로 인해서 활용할 우리 토지 면적이 축소되긴 하지만 또 도로 전면 확보로 인한 활용도 상승이라는 긍정적인 효과도 보여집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 하단 쪽에 걸쳐서 들어서 있는 이 주택은요, 미등기 무허가 주택인데요. 현재 사람이 살지 않는 공시 상태의 폐가입니다.
이 집도 도로에 저촉되기 때문에 아마 도로공사 할 때는 이 주택도 철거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즘 소형 주택지를 찾는 수요가 부쩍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곳은 유달산 자락이라는 자연환경, 또 목포 도심권의 생활 편의성, 그리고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교육 인프라까지 갖춘 곳이어서 많이들 선호하는 곳이죠. 게다가 인근 가까운 거리에 이 재개발 사업이 예정되어 있어서요. 앞으로 환경 변화도 기대할 수 있어서 생활 환경은 더욱더 쾌적해질 전망입니다. 실거주형 소형 주택지나 또 혹은 작은 다가구 신축이나 또 도심지의 귀촌을 고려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자, 목포 원도심 유달산 자락에서 쾌적한 환경 속에 도심의 인프라가 갖춰진 곳, 그리고 또 미래의 가치 상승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소형 주택지를 찾고 계셨다면 이 토지 한번 관심 가져볼 만합니다. 자, 그럼 현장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는 지금 현장에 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이 전면에 이 작물 심어준 토지인데요. 여기가 전부는 아니고요. 이 중에서 63평입니다. 뒤편으로는 유달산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유달산 이 케이블카 승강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이렇게 주택가이고요. 또 목포의 명문 학교인 해인 여중, 덕인 여중, 아니 덕인 중학교, 고등학교, 또 홍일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학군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고요. 전체 면적은 63평이고 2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입니다. 그리고 상하수도, 도시가스 모두 다 인입 가능한 곳인데, 지금 이 도로는 현황 도로고 지역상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그동안 이곳에 건축 행위는 하기는 어려웠었어요. 근데 최근에 이쪽으로 예정 도로가 고시 공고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쪽에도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게 되었습니다. 토지의 경계는 이쪽 부분이라 보시면 되겠고, 전면에 보이는 저 주택 일부도 우리 토지에 지금 들어가 있더라고요. 살짝 이 전면에 주택이 우리 토지에 들어가 있고, 또 우측면으로 이쪽 부분으로 이 예정도로가 소로 3류입니다. 8에서 10m 정도 되는 도로이기 때문에 이쪽 벽면에서 최소한 8m 정도는 이쪽으로 들어와야 된다고 보는데, 우리 토지를 또 일부 도로로 편입이 될 예정입니다.
우리 토지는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뒤편 쪽, 이쪽 이 빌라 옆 측면 쪽으로는 또 우리 토지는 아닙니다. 아마도 이쪽 주택 경계로 해서 이렇게 해서 우측편 이쪽 부분은 또 우리 토지는 아니고요. 약간 그러니까 직사각형으로 이쪽으로 길게 이렇게 63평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해 있고, 뒤편으로는 유달산과 바로 인접해 있고, 옆으로 케이블카 스테이션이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도보로만 5분이면 바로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최근에 뭐 이렇게 게스트하우스나 또 소규모의 주택으로 이렇게 신축해 놓으셨네요. 바로 또 우측으로 가면 이렇게 도로와 접해져 있고, 현재 우리 토지와 접한 이 집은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집입니다. 그러니까 시에서도 아마 이 부분을 철거를 하고 도로를 개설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이 집이 우리 토지에 이렇게 이쪽으로 많이 밀려 들어온 상황입니다.